배떡조떡 엽떡 어때? 아, 그걸 대체 왜 먹어? 아직 안 먹어봤으니까 한 번만 시키자. 백수동생 불쌍하지도 않냐? 아, 그럼 네가 돈 쳐벌어서 사 먹든가. 나 진짜 안 땡긴다고. 씨. 그래? 저희 언니 지금 거부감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진짜 치밀하게 들어가셔야 돼요. 나리씨, 보고서를 이런 식으로 쓰면 좀 곤란하지. 내가 결제를 반려한 게 아니라 배려한 거지. 반이 아니라 배라고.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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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 예, 고쳐 쓰겠습니다. 배, 배려. 선배! 우리 디저트를 과일 먹어요. 회사 앞에서 배 싸게 팔던데? 에? 배를 판다고? 네, 요즘 배랑 떡이랑 같이 먹는 거 인스타에서 유행이잖아요. 아, 말도 안 돼. 그런 게 어딨어. 아, 어떡해. 우리 선배 나이 드셨나봐. 배떡 유행하는지도 모르셔. 아니야, 먹으러 가자. 배떡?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누가 나한테 말도 없이 대표님한테 먼저 결제 올렸어? 누구예요? 장난해요 지금? 진짜 기분 족떡같이 만드네. 어떡해, 우리 팀장님 기분 진짜 족떡 같겠다. 근데 그런 말이 있어? 선배 진짜 왜 그래? 요즘 인스타에서 유행이잖아요. 아, 족떡 받네. 엽떡, 엽떡, 엽떡. 민주씨 왜 그래요? 아, 어제 뜨거운 거 잘못 먹어서 혀가 데었다. 말하기 힘들면 서면으로 통지해요. 안 돼요. 꼭 전화로 해야 돼요. 엽떡, 엽떡. 여보세요? 선배 오늘 소개남 만나기로 한 날이죠? 그 남자 자기 이름 틀리는 거 진짜 싫어하니까 꼭 연습하고 가야 돼요. 안 그러면 나 진짜. 그 남자 이름이 배주엽이니까 배떡 할 때 배, 조떡 할 때 조, 엽.
배랑 떡이 조떡같이.
엽떡, 엽떡. 오늘 소개남 만났지? 어땠어? 뭐? 오, 대박 대박 흥미진진해. 그러면 우리 술 한잔씩 하면서 형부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 그러든가. 아이씨, 그럼 뭐 시키지? 야, 배주엽 시켜. 어? 배떡, 조떡, 엽떡 시키라고. 어, 벌써 애칭. <gasps> 성공했습니다. 배달 출발하시죠. 언니, 근데 내 친구 지민이 걔 기도원 들어갔대. 야, 근데 요즘도 그런 거 믿는 사람들 있어? 난 진짜 이해 안 가. 얼마나 멍청하면 그런 거에 빠지냐? 아니, 그게 엄청 치밀해서 안 빠질 수가 없대. 아, 말도 안 돼. 그거 그냥 지가 멍청해서 빠진 거지. 아우, 난 진짜 그런 거 절대 안 빠져.